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금동입니다. 멍멍! 오늘 해볼 맵은 한국인은 못깨는 점프맵 2라는 게임이에요. 한국인이 과연 깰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스스한 할로윈 시즌, 할로윈 전용 맵을 깨고 로벅스 1000개를 받아보세요. 일단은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1단계, 0단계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뭐 엄청 쉽다. 이건 점프만 하면 되잖아. 여기는 엄청 쉬운데? 개인만 하고 있어도 랜덤 서버 중 한 명당 100로벅 30분마다? 진짜일까? 점프만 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이 맵은 쉽네. 엄청 쉽네 이 맵은. 2단계. 앞에 보고 가야겠다 그럼. 일단 저기까지 다시 가봅시다. 다시 왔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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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2단계까지 깼습니다 여러분. 3단계, 4단계 점프 점프. 잠만, 저 뒤에 오는 사람 이름이 삐기님이시잖아. 같이 하고 계셨구나. 요렇게 점프하면 되잖아. 5단계. 아직까지 무난해요 여러분. 요렇게 날렵하게 요렇게 가주면 된다. 만로벅스 지급. 과연 진짜일까? 옆에 보면서 이렇게 여유롭게 가면은 됩니다. 1단계. 오! 삐기님이 안내자다. 어디야? 알려줘. 여기? 아, 뭐야! 그 다음에 여기 왼쪽일 것. 아, 뭐야! 4번 쭉 가지고 <laughs> 마지막에 하나만. 아, 뭐야! 이것도 아니야? 가운데로 가야 되나 보다. 가운데예요? 아하, 감사합니다. 8단계. 여기는 뭐 쉬운 것 같은데 아직은. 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좀 약간 살짝 옆으로 가주면서 이렇게 하면 클리어. 자, 그 다음에 여긴 9단계입니다. 아, 뭐야, 길막. 야, 먼저 갈게요. 아, 여기는 한 방에 죽는 게 아니라서 여유롭게 가면 돼요. 이렇게 회오리 점프. 오케이, 클리어. 10단계. 뭐 아직까지는 한 번에 죽는 그 발판이 아니라서 여유가 있네요. 11단계.
점프만 잘해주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한번 맞아주면서 가야 되네. 헉? 피가 없다. 피가 없어. 여기는 무조건 한번 맞아주면서 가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됐다, 깼다. 12단계 회전발판 잘 가주면 되겠죠? 기다렸다가 이거 길막. <laughs> 시간이 약이다. 기다림이 보약이다. 아, 뭐야. 여기가 살짝 어렵네. 아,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13단계. 여기는 오, 쉽네. 오케이. 14단계. 이렇게 왔고, 여기는 뭐 회오리 점프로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면 되고, 오늘 과연 몇 단계까지 실시간으로 갈 수 있을까 궁금하네요. 자, 15단계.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아이고, 여기서 떨어지시네. 16단계. 여기도 뭐 한 번에 죽는 발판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여유롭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17단계. 여기 옆에 보면서 가면은 여유롭게 깰 수 있을 것 같고. 오케이, 18단계. 이건 뭐야? 아, 비켜봐 친구야. 여기는 이렇게 회오리 점프 써가면서 여유롭게. 아! 여유가 없네. <laughs> 오, 좋아요. 요렇게 왔습니다. 9단계. 오, 지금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꽤 빨리 깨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사사삭 이렇게 피해주고, 사사삭. 여기서도 닌자처럼 이렇게 끝으로 여유롭게. 오, 좋아요. 와, 이거 탑이 꽤 높네. 어디까지 가야 돼? 오, 좋아. 비켜주세요. 죽었다. 괜찮으세요? <laughs> 죽었는데? 오, 안돼, 안돼, 나도 죽는다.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조심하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오, 왔다, 왔다. 아, 여기 아니잖아. 왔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벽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오, 뭐야. 이게 이름을 뭐라고 하지, 이 점프를? 뭐야, 길막이 있는데? 저 사람 뭐야, 길막. 길막 하지 마요. 잠깐만, 이 사람도 나 점프 못하게 방해하는데? 점프가 왜 안 되지? 점프가, 아, 이 위에 벽에 막혀가지고 점프가 안 되는 거구나. 끝에서 해야 되네, 끝에서.
이렇게, 이렇게. 아, 비켜, 비켜! <laughs> 오케이, 왔다. 20단계. 이건 뭐야? 이상한 회전 발판이. 아씨, 저거 왜 이래? 두 번째 거 저거 왜 이래? 저거 왜 그러는 거야? 저거 밟고 가라고? 말이 돼요, 이거? 이거 왜 이래? 이제 좀 빨리 멈춰봐. <laughs> 저거 좀 멈춰줘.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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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와, 왔다. 지금이다. 와, 왔다. <laughs> 20단계 클리어. 머리 밟고 가세요. 아, 여기는 뭐 옆에 보면서 이렇게 가면 되잖아. 이렇게 가면 쉽고. 여기는 쉽네. 22단계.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도 쉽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사다리 타주고. 아, 쉽지 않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옆에 보면서 가자, 이제. 자, 클리어. 아직까지 할만해요. 23단계. 여기 사다리 점프 끝났고, 이제 회오리 점프 입니다. 오, 좋아요. 나이스. 자, 24단계 바로 가지. Let's go. 여기는 한 번에 죽는 발판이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오, 맞다. 여기서부터 쉽잖아, 이제. 여기서부터 혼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아, 왜 혼자 못 가냐? 점프. 끝에서 점프하자, 이번에. 오, 자, 갑니다. 어! 어! 아! <clears throat> 아, 미치겠네. 가자! 계속 시도하다 보면 어차피 깨지니까. 오! 이거는 구름, 뭐라 해야지, 이거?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만 잘해주면 깰 수 있는 맵이고. 26단계, let's go! 야, 맵이 근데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이것도 뭐 똑같네. 쉽네, 이건. 요렇게. 요렇게 가지고, 여기 어떻게 가? 잠깐만, 님들 이거 어떻게 가요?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와, 이렇게 높은 데도 갈 수 있네? 여기서 회오리 점프! 아! 요렇게. 오렇게. 오케이. 왔다, 거의 다 왔다. 여기서 조심해서, 요렇게. 오! 왔다! 26단계 클리어. 27단계. 살짝 어렵네. 조금 약간 여기서 너무 붙어있지 말고 끝에서 이렇게 해야겠다. 조금 이렇게 뒤로 물러선 다음에 이렇게 회오리 점프. 뒤로 물러선 다음에 회오리 점프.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떨어지면 클리어. 28. 아, 요거? 이것도 쉽잖아. 옆에 보고 이렇게 가면 된다. 아, 저 사람 가면 가야겠다. 오케이, let's go! 가자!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오, 회오리 점프로 이렇게 무난하게 가지고, 요렇게 가지고, 요렇게, 오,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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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28단계 클리어. 29단계요? 아, 이거는 제가 공략법이 있어요, 여러분. 다 비켜보세요, 여러분.
자, 가세요. 가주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점프. 클리어. 29단계 클리어. 너무 쉽게 깼다. 30단계 let's go. 오! 여기는 절벽 같은 맵인데, 여기도 한 번에 죽는 곳은 아닌 것 같아. 자, 여기서는 이렇게 회오리 점프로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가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사다리 타기 한번 해주고 넘어가 줍니다. 클리어. 31단계. 31단계. 야, 이거 뭐야? 회전하는 발판. 아, 이거 어렵다. 오, 살았어, 살았어. 어떻게 산 거냐? 이렇게 가지고. 아, 여기 살짝 어렵네. 이거 은근 저번에 쉽게 깼는데. 여기 대기하다가 올라가. 대기하다가, 이제 좀 바뀔 때쯤? 지금? 가지고, 지금? 가지고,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지금! 지금! 오케이! 31단계 클리어! 와, 힘들었다. <laughs> 되게 힘드네, 이 맵. 야, 여기는 원통형 이렇게 지나가지고, 와, 사다리 점프만 잘해주면, 아, 사다리 점프가 아니라 회오리 점프. <laughs> 회오리 점프만 잘해주세요. 이렇게 클리어. 와, 33단계. 여기도 똑같이 회오리, 회오리 이렇게 해주면서 회오리 슝 넘어가 줍니다. 아, 좋아요. 요렇게. 자, 33단계 클리어. 다음 맵. 여기는 이렇게 그냥 가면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냥 가봅시다. 위험하다. 여기가 살짝 어려워요. 어렵다. 멈췄을 때 사다리 점프로 피해주고, 아, 이렇게 가면 되네. 아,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아씨, 여유를 가지고 뭘 가져. 그 다음에 사다리 점프 해주고 여유 찾고 점프. 아, 안돼. 이거 아니지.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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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나 지금 가야돼, 가야돼. 오, 클리어. 와, 이거 상당히 빡세네. 와, 미치겠네. 개어려워. 이거 깨라고 만든 거야? 와, 요 맵은 엄청 조그만 타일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는데 옆에 보면서 가면 쉬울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천천히 여유롭게 가주면 될 것 같아요. 오, 위험해, 위험해. 살려줘. 여기가 좀 어렵다. 여기가 좀 어렵고. 좋아. 요렇게 가라. 그래, 가라. 이거야. 가자. 가자. 왔다. 와, 깼다. 36단계. 오, 힘들다. 굉장히 어려워. 와, 이거 다음 맵 가볼게요.
야, 여기는 엄청 굵직굵직한 회오리 점프를 해야 되네. 오, 요렇게 방향키를 잘 이용해서 이렇게 가주면 돼요. 좋아. 나이스. 쉽다. 37단계. 여기가 살짝 어려운데 저기 빨간색 보이시죠? 저기가 한 번에 죽는 즉사구역이라 가지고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약간 좀 잘해야 돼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살짝 이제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오! 여기가 살짝 어려워. 요렇게 가야 돼. 요렇게 가야 돼. 요렇게. 좋아요. 와, 여기가 상당히 상당히 빡센데 이렇게 회오리 점프한 다음에 정면을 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오케이, 클리어. 바로 클리어 해버렸네. 요렇게 요렇게 회오리 점프만 잘해주면 된다. 와, 너무 쉬운데? 와, 아직까진 무난해. 39단계. Nice, let's go. 빨강, 주황, 노랑, 초록 무지개깔 빛 구슬을 밟으면서 다음 단계로 가봅시다. 아, 10단계. 나이스. 여기는 어떤 맵이냐? 미로네. 왼쪽에 출입구가 있다. 여기로 가고. 간단한 맵인데 여기는? 이게 왜 40단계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냥 잠깐 쉬어가는 코스인가 보다. 이벤트 점프맵 다 깨면 1000로벅스 드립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는 용암지대네? 아, 용암에 빠졌다. 자, 여기는 이렇게 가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쭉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왼쪽으로 한번 꺾어주고 요렇게 클리어. 잠깐만요.